침대를 비우고 어느덧 한 달이 지났다. 처음 바닥에서 잘 때는 어색했지만 일주일 후에는 나름 적응을 했다고 생각했다. 살짝 불편한 것은 있었지만 비어진 공간을 보는 만족감이 더 컸었다. 하지만 한 달 반이 지나갈 때쯤 몸에 무리가 오기 시작했다. 제일 먼저 아픈 건 꼬리뼈였다. 처음 바닥에서 잤을 때 꼬리뼈가 바닥에 다 뻐근했는데 그때 아픈 게 사라지지 않았다. 그래서 이렇게 허리랑 엉덩이 쪽에 한 겹을 더 깔고 베개를 다리에 깔고 자서 허리가 뜨는 것을 방지했다. 그 다음으로는 목과 어깨가 아프기 시작했다. 한날은 옆으로 잠을 잤는지 일어났더니 오른쪽 어깨가 아팠다. 자면서 뒤척이면서 자세를 바꾸기 마련인데 딱딱한 바닥 때문에 그대로 어깨에 무리가 갔다. 그게 몇 주간은 계속되었다. 그럭저럭 일상생활은 할 수 있었는데 문제는 일할 때였다. 나는 최소 여섯 시간 서서 일하고 서서 글씨를 쓰고 무거운 물건을 드는 일을 한다. 한날은 평소와 같이 서서 문서를 쓰는데 목부터 어깨, 팔까지 저릿한 느낌이 드는 것이었다. 그래서 디스크가 아닐까 걱정이 되었다. 이 날을 계기로 빨리 해결책을 마련해야겠다고 생각했다. 침대 비우기 일 편 영상을 찍을 때까지만 해도 아직 결정을 못한 상태였기 때문에 댓글을 참고하면서 세 가지 선택지를 고민했다. 다리가 있어서 아래가 뚫려있는 침대는 청소하기도 쉽고 기존과 같이 매트리스를 쓰므로 적응할 필요도 없다. 하지만 부피가 큰 물건을 새로 들이는 게 부담되었다. 나중에 이사를 가서 침실이 생기면 그때 고려해보기로 했다. 다음으로 침대 대신에 바닥에 깔고 잘 수 있는 토퍼를 대안으로 생각했다. 하지만 소재가 걱정이 되었다. 라텍스는 라돈 검출 문제도 있었고 열을 가하면 녹거나 경화된다고 한다.
마지막으로 목화솜요는 생각하지 못했는데 구독자분께서 댓글로 남겨주셔서 찾아보게 되었다. 목화솜은 천연 소재이고 쓰다가 솜이 죽으면 솜을 틀어서 재사용할 수 있다고 한다. 또 위에 전기장판을 올려서 사용할 수도 있다. 그래서 많은 고민 끝에 목화솜요를 구매하기로 결정했다. 목화솜 비율은 목화솜 백 퍼센트를 선택했고 사이즈는 슈퍼싱글 사이즈로 이거 두 개는 결정하기가 쉬웠다. 이 중에서 제일 결정하기 어려웠던 것은 무게였다. 목화솜요의 단점이 사용하다 보면 솜이 꺼진다는 것인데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 솜을 더 추가해야 한다. 하지만 솜을 추가하면 할수록 무게가 증가한다. 슈퍼싱글 사이즈 기준으로 기본 한 관이 들어갔는데 이는 삼 점 칠오 킬로그램이고 여기에 한 관을 더 추가하면 칠 킬로그램가 넘어갔다. 고민을 하다가 유기농 목화를 사용하는 슈퍼싱글 사이즈의 기본 목화솜요를 구매했다. 무거우면 펴고 접기가 어려울 것 같아서였다. 기왕이면 유기농 소재를 사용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서 조금 더 비쌌지만 구매를 결정했다. 이렇게 큰 박스에 담겨져 왔는데 드는 데는 전혀 무리가 없었다. 비닐을 풀자 향긋한 풀내음이 났다. 이 냄새를 싫어하는 사람도 있다고 하는데 하루가 지나니 향기는 다 날아갔다. 생각보다 널찍하게 느껴졌다. 혼자서 자기에는 이만하면 충분하다. 느낌이 푹신하고 단단한 느낌이 아니어서 누웠을 때 바닥이 느껴진다. 나는 한 달 동안 바닥에서 자는 게 조금 익숙해져서 괜찮았는데 좀 더 사용을 해봐야 할 것 같다. 목화솜요는 세탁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커버가 필요하다. 그래서 다른 곳에서 같은 사이즈의 커버만 따로 구매해서 씌워주었다. 커버는 목화솜을 지지해주기 위해 살짝 작은 사이즈로 해야 한다고 해서 같은 사이즈로 주문했다. 커버를 씌울 때 조금 힘들었는데, 어, 좀 요령이 필요한 것 같다.
그리고 추가로 낮은 베개도 구매했다. 바닥에서 자다 보니 기존에 쓰던 베개들이 너무 높게 느껴졌다. 그래서 편백나무가 들어가 있는 베개를 구매했는데 잘 때마다 편백나무 냄새가 솔솔 나면서 기분이 좋아진다. 그날 아주 꿀같은 낮잠을 잤다. 오랜만에 느껴보는 편안함 때문일까? 확실히 요가매트와 이불을 깔고 바닥에서 자는 것보다는 자면서 뒤척여도 몸이 배기지 않고 편안했다. 만약 침대 비우기를 고민하시는 분이 있다면 나처럼 대책 없이 비우지는 않았으면 좋겠다. 몇십 년간 매트리스에 익숙해져 있던 내 몸은 생각보다 두부같이 연약했으며 한번 다친 목과 허리는 회복하기 어렵다는 생각이 들어 무서웠으니 말이다. 아무튼 이렇게 나의 침대 비우기가 어느 정도 마무리되었다. 대책 없이 침대를 비우고 몸이 이곳저곳 아파와서 살짝 후회를 하긴 했지만 지금은 아주 만족하고 있다. 큰 짐을 해결한 것 같아 후련한 요즘이다.